이천이십사 년 시월 이십일 주일 예행자 예수님과 행복하자. 시월 고백하는 저녁 묵상. 하나님을 만나는 축복의 시간. 이 시간 우리가 함께 볼 하나님의 말씀은 빌립보서 이 장 삼 절과 사 절 말씀입니다. 아무 일에든지 다툼이나 허영으로 하지 말고 오직 겸손한 마음으로 각각 자기보다 남을 낮게 여기고 각각 자기 일을 돌볼 뿐더러 또한 각각 다른 사람의 일을 돌보아 나의 기쁨을 충만하게 하라. 아멘. 세상은 경쟁과 자아중심적인 삶을 부추기지만 사도 바울은 그리스도인의 삶은 겸손과 이타심 위에 세워져야 한다고 강조하고 있습니다. 그리스도를 따르는 사람들은 자신의 유익보다 다른 이의 필요를 먼저 생각하며 섬김의 자세로 살아가는 것입니다. 사도 바울은 겸손한 마음으로 타인의 유익을 구하는 삶을 통하여 진정한 그리스도인의 본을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사도 바울은 성도들에게 다툼이나 허영으로 무언가를 하지 말고 겸손하게 자신보다 남을 더 나은 사람으로 여길 것을 권면하고 있습니다. 이 말씀은 우리에게 매우 도전적인 메시지를 던지고 있습니다. 오늘 우리는 내가 더 낫기를 원하고 다른 사람들보다 앞서기를 바라고 있습니다. 그러나 그리스도 안에서 참된 겸손은 다른 사람을 존중하고 그들의 필요를 우리의 것보다 더 중요하게 여기는 마음에서 비롯되는 것입니다. 사도 바울은 단순히 자신을 낮추는 겸손만이 아니라 타인의 필요에 민감하게 반응하며 그들의 유익을 돌보라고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타적인 삶은 우리를 그리스도의 마음에 가까워지게 하며 교회와 공동체가 진정한 연합을 이룰 수 있도록 길을 열어주는 것입니다.
겸손한 마음과 이타심이 없다면 교회 안에서의 연합과 사랑도 흔들릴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어느 마을에 유능한 의사가 있었습니다. 그는 뛰어난 실력으로 환자들을 돌보았고 또 그를 따르는 이들도 많았습니다. 그런데 이 의사는 항상 병원의 청소부에게 감사 인사를 전하며 그의 노고를 먼저 인정했습니다. 의사는 병원이 깨끗하지 않다면 아무리 내가 치료를 잘해도 환자들은 건강을 유지할 수 없습니다. 청소부는 나만큼이나 중요한 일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라고 말하곤 했습니다. 이처럼 자신보다 다른 사람의 역할을 더 중요하게 생각하며 존중하는 태도는 바로 겸손의 본보기인 것입니다. 오늘 우리도 이 의사처럼 겸손하게 다른 이의 가치를 인정하고 그들의 필요를 돌아보는 그리스도인의 삶을 살아가길 소망합니다. 그 삶이 바로 그리스도의 마음이기 때문입니다. 이 시간 우리 주님 앞에 겸손하게 우리의 마음과 삶을 드리며 그리스도의 겸손을 본받아 서로 존중하며 섬기기로 고백하며 하나님 뜻대로 모든 것이 이루어지기를 소망하는 기도를 이 시간 함께 드리기 원합니다. 주님, 우리에게 겸손한 마음을 허락하여 주옵소서. 스스로를 높이려는 마음보다 함께하는 사람을 존중하고 함께 예배하는 이들의 필요를 먼저 돌아보는 마음을 허락하여 주시기를 소망합니다. 이기적인 욕심을 내려놓게 하시고 예수님께서 보여주신 사랑과 겸손을 본받게 하옵소서. 오늘 주님의 사랑이 우리의 삶을 통해 나타나게 하시고 내 이웃을 섬기는데 헌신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겸손히 주를 섬길 때 괴로운 일이 많으나 구주여 내게 힘 주사 잘 감당하게 하소서.
인자한.